안녕하세요, 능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진짜 그 스타리아 오밴 그 작업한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마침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네, 올라와 보세요.
네.
여기 한번 뭐 이렇게 찍어주시고, 네. 요거 지금 등을 여기 센서 등이라 해서 이렇게 끌 수가 있고요. 이렇게 끄지고, 그 다음에 일단 전체적으로 껐다. 네. 가능하세요. 그래서 개, 개개인적으로 이게 하나하나 다 조절이 가능하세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좀 뭐 트렁크도, 네. 어, 보면, 아, 이게 자동이었구나. 자동으로 켜지나? 네, 여기 트렁크 여기 보면은 그 내부적으로 스위치 하나 달아드렸거든요. 여기 한번 열면, 음. 음. 원래 내부에 스위치가 없는데, 예, 스위치를 따로 달아드렸어요. 자동으로 열리. 여기 지금 파워 여기 패널에 잔량이라든가 이거 지금 여기는 지금 육백 암페어를, 예, 인산철 육백 암페어를 하신 거고요. 요거는 지금 인버터 스위치로 사용했어요. 이걸 키면 이백이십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전자레인지 한번 볼까? 네. 바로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이거를 사용할 때마다, 예, 꺼주시면 되고, 여기도 지금 콘센트가 하나 있고요. 여기는 지금 유에스비, 예, 고속 충전 삼 점 영, 예, 되고, 여기는, 예, 다 시가째. 엑스티 구십 단자가 있으면 여기 그 파워텍 같은 거 연결하기 좀 쉽거든요. 또 연장해서 쓸 수 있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그냥 이런 거 서비스적인 건데, 예, 시계랑 온도계랑 있었고, 여기 지금 무선 충전, 예, 간단하게, 네, 잘 되죠. 요거는 그냥 인테리어. 예. <laughs> 요거도 스피커. 예, 이거는 좀 잘 어울리죠? 예. 요것도 지금 찍으려고 인테리어 정도 예쁘게. 예.
이거는 지금, 예, 여기도 다 그렇고, 여기도 수납함으로, 예, 수납함. 그리고 어디 보자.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편백.
이제 닫아보고, 아, 어디를 설명해 드려야 되나. 이거 지금 개수대 한번 볼까요? 개수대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이거는 사용할 때, 예, 압력식이라 이렇게 사용하지 않으면 바로 모터 꺼지고요. 이렇게. 예. 또 사용하지 않으면 꺼지고, 물이 안 들어가요. 예. 음. 그리고 뭐, 예, 스위치 꺼두는 게 좋겠죠. 이렇게 꺼두시고. 닫고, 여기는 지금, 어.
자.
네, 여기는 야외 샤워기. 예. 여기. 또 마찬가지로 그냥 켜고, 여기 안에, 아, 잠깐만. 또 안 쓸 때 쓸 때가 있어서 밸브가 안에 있거든. 보여? 이게? 보여요?
음, 네. 음.
네, 밸브를 잠갔다 켰다 하시면 되고요.
오, 물살 세다.
네, 뭐 간단하게 발이나 손 닦을 때 좋죠.
음, 음,
이것도 뭐 한, 뭐, 일 점 오 미터인가 일 미터인데 이 미터를 사갖고 좀 긴 게 좋더라고요. 사용하기도 좋고요. 이거 끄시고. 이거 그 외부 샤워기를 요 뒤쪽에다 다는 경우가 많은데 좀 사용하기 불편하더라고요. 어차피 사용할 거라면 그냥 앞쪽이 난 것 같아서 그냥 앞쪽에, 예, 달아드렸고요. 무시동 여기 지금, 예, 여기다가 해드렸고. 그리고 보시면, 아, 네, 요거는 지금 요트 바닥이라고 해서, 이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서비스입니다.
예뻐요.
서비스를 해드렸어요, 요트 바닥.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괜찮죠, 여기. 쿠션감도 좋고.
예, 푹신, 푹신푹신해서 너무 좋아.
음. 그 트렁크 쪽으로 왔는데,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엄청 환하네요, 지금.
음.
뭐 지금 이렇게 침상, 여기도 이것도 굉장히 예쁘다고 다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네, 잔디도. 예.
어, 디테일한, 디테일한데, 이 너무 좋아요, 저도.
예.
마음에 들어.
음,
이 쇼바, 여기 쇼바도 달려있고요.
편해. 음,
그 다음에 한, 불과 한 달 전이지만 요게 이제 자석 형식이었거든, 원래.
음,
문짝이 원래 자석이었는데 지금 이제 이걸로, 예, 바뀌었습니다.
음, 좋아요.
열 수 있게. 예.
아, 엄청 넓다.
예, 여기도
와, 음, 어,
어떻게 보면 광 같은데 <laughs> 낚싯대라든가 이런 게 천사백 정도 나오거든요, 이 내부가.
음, 엄청 넓어요.
예.
좋다.
여기도, 여기는 지금 전기, 자, 여기는 네, 육백 암페어짜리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음, 어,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파워뱅크. 네, 네. 여기 더 이상 뭐 크기가 커서, 예, 다른 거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어,
아, 요것도 지금 확장판, 예, 확장판 형태고요. 네.
음,
여기 지금 밑에 다리가 내장돼 있죠.
어, 업그레이드 됐네요.
예. 그래서 화장실. 아, 네. 아니, 뭐, 전에도 어차피 다 나왔던 영상들인데, 예.
네. 아니, 근데 초반 모델보다 완전 안정적이고 더 좋아졌어.
이게 뭐 여기, 여기 뭐 걸터 앉아도 뭐, 이거, 이거 두 개만 폈는데 뭐 끄떡 없습니다, 여기는.
몇 킬로 정도 되시죠?
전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될 거예요. 아니, 뭐, 몸무게가 뭐, 아니야, 백 킬로그램, 뭐, 백 킬로그램도 상관없고.
어, 낮추, 낮추신 것 같은데. <laughs> 둘이 앉아도 끄떡없고, 어,
끄떡 없고. 예. 화장실 가실 때, 예. 자고 있다가 화장실 가실 때 위험하거든요. 아, 일단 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일단 향이 너무 좋아요, 저는.
예, 전기 장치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하고 있고요.
음.
지금 뭐, 예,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뭐, 관심 있으시고, 뭐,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아, 마지막. 음, 음,
천 원짜리인데.
음. 집이네요, 원룸.
네. 아, 이거 지금 깨질려고.
아, 어떠세요?
얘기해.
저 마음에 드시죠?
아, 아니 모든 면에서 아주 깔끔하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저기, 저기 한데 하여튼
아, <laughs>
아니 저 말, 아니 다른
노후를 잘 보낼게요.
네.
사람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요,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십 년 동안, 앞으로 남은 십 년 동안 전국 방방곡곡 다 다니신다고 했는데, 건강하게 꼭 잘 다니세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